네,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hit과 함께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그리고 연휴의 시작이죠. 날짜 확인부터 갈게요. 자, Saturday, December 23rd, 2023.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마지막 표현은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Hit the road, hit the road. 어? 뭐라고요? 바닥을, 아, 길을 쳐라? 길을 쳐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딘가를 가야 돼요. 가야 되면 그 길에 첫 발을 딱, 첫 발을 이렇게 부딪혀야만 그 길을 시작할 수 있죠. 그쵸? 발로 딱 내디뎌야만 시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출발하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길에 첫 발을 내딛는 거죠. 그래서 hit the road 하면은 그 바닥을, 그 길을 친다는 걸 내딛다라고 기억하세요. 그 발로 내디디는 거야. 발로 내딛는 거. 네, 그래서 그러니까 hit의 느낌이 딱 오죠. 그래서 hit the road 하면 출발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새해가 2024년이 그래서 이런 말 하면 좋잖아요. 자, 이제 시작하자. 자, 이제부터 시작하자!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시작하자! 요 말 한번 출발하자. 출발하자. 이제 2024년 이제 출발하자. 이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자! 하자! 뭐만 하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Let, let. 이게 바로 떠올라야 돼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hit the road. 여러분들 road 할 때 우리는 한글로 road 이렇게 쓰는데 road, road. 이제 저랑 하시는 분들은 ro 할 때 혀가 닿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아가지고 입은 우 내민 상태로 road, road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let's hit the road now. 이제 가야 되니까 이제란 말 now 지금 이게 붙여주시면 이제 출발하자, 지금 출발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 now보다 조금 더 세게 강조를 하고 싶다면 right now 하셔도 되고 right away 이런 말 붙이시면 지금 바로, 지금 당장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자, 출발하자. Let's hit the road now. Let's hit the road now. Let's hit the road now. 자, 여러분들 그 hit에 딱 때리는 느낌, 첫 발을 내디디는 느낌으로 해갖고 hit the road, 뭔가 출발하다, 어디 어디로 출발하다 그렇게 꼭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4일 동안 hit를 배워봤는데요. 네, 사실은 hit하면 이제 막 때리다 요것만 기억해가지고 네, 많이 써먹질 못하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많은 내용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 다 그 때리다나 명중시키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기억에 잘 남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 hit과 좀 친해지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도 다른 구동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